이천십팔 년 일월 십구일 말씀 묵상을 나눕니다. 느헤미야 삼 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왕에게 소원을 말함으로 인해 느헤미야는 그 소원을 성취합니다. 느헤미야 삼 장에는 그 소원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너진 성벽과 불타버린 성문을 다시 세우는 그의 꿈이 이루어진 것이지요. 그러나 그의 꿈을 이루는 것은 느헤미야 혼자만의 힘으로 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 홀로 오 미터 두께의 일 점 사 킬로미터 성벽을 어떻게 세우며 열 개의 문들을 보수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일에는 지위 고하, 남녀노소를 따지지 않고 이 꿈에 함께한 자들이 있었기에 가능하였습니다. 각각의 역할을 분담하고 그 일을 위하여 분에 넘치도록 헌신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건축을 시작한 지 오십이 일 만에 그 일을 마친 것입니다. 모두가 열심히 그 일을 받드는 중에 예루살렘 건축을 반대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밀접하게 연결된 드고아 귀족들이 분담하지 않는 반대가 있었으나 마음을 합한 모두의 열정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의 공동체의 꿈을 위하여 나의 역할 분담을 잘 이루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맡은 일에 열정을 쏟고 싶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크신 꿈, 인류 구원을 위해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 그 교회에 나의 열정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함께 믿음의 성도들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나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반대에도 굴하지 않는 열정으로. 하나님께서는 꿈에 대한 열정과 합심하여 분담하는 자들을 도우사 꿈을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